오동욱 과장입니다. 아주 특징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아주 오래된 굴뚝산업에 있는 회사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행위가 있는 거죠. 아버지 회사가 있고 성공을 했는데 뭐 승계 문제도 앞에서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아들, 딸한테 이 회사를 물려주고 싶은 겁니다. 근데 회사가 너무 커버리니까 물려주기 어려워서 이 대부분은 이런 방식을 씁니다. 비상장 회사를 하나 만들고 거기다 아들, 딸의 지분을 많이 줍니다. 그리고 그 회사를 키우는 거죠. 키우는 방법이라는 게 물량을 몰아주는 방법들이 있는 거죠. 그게 뭐 유수의 기업들이 그렇게 해왔고요. 이렇게 키우고 더 키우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다른 방법들을 써서 키운 다음에 상장을 하고 그리고 아버지 회사와 합병하면서 그 세금을 거의 안 내고 승계를 하는 건데, 사실 이런 과정 속에서 앞에도 말씀하신 사익 편취라고 하죠. 그 tunneling 효과라고 하는 그 총수 일가의 지분이 많은 회사로 이익이 들어가도록 하는 행위들이 다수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앞에 두 분이 토론자로서 말씀한 두 분 말씀처럼 네이버랑 카카오는 내부 사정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좀 총수가 젊으셔서 자식들한테 아직은 그런 계획을 안 세우고 계신 건지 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부분은 보이지는 않고요. 그리고 사익 편취 관련된 특정 회사한테 몰아주고 이런 것도 잘 보이지는 않아서 저희 쪽에서 네이버와 카카오 관련해서는 특히 대기업 집단 관련해서는 저희가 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뚜렷하게 드러나지는 않습니다. 예. 근데 다만 사실은 오래된 회사들 이제 승계가 이루어진 뭐 개인적으로 회사 이름을 언급하는 건 적절치 않아서 하진 않겠습니다만 그런 좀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회사들 아들한테 물려주면서 여러 가지 사회적 문제를 일으킨 그런 회사들과는 달리 이때도 문제 이런 공론화 과정이 없었는데 네이버나 카카오는 그런 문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공론화 과정이 있다는 게 굉장히 신선하게 다가오긴 했습니다. 다만 저기 상법 문제에 대해서 사, 이 앞에 다섯 분도 대부분 상법 문제, 그러니까 개인 개별 기업의 투명한 지배구조나 소수주주의 권익을 보호하는 주요 상법이 개정되었고 앞으로도 개정작업을 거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상법이 개정되었다고 저희 위원회에 관련된 대기업 집단 정책에 대해서 이제 대기업 집단 정책을 완화해야 되는 거 아니냐는 그런 일부 지적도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다만 아직 뭐 한미하지만 저희가 볼 때는 상법 개정으로 이 지배구조가 투명화되고 투명화된 걸로는 아직은 판단하기 힘들고, 그리고 주, 미국이나 이런 나라처럼 주주소송이 아직 대표, 대표적인 주주소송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고요. 앞에서 언급되지 않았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아마존이나 이런 회사들은 제가, 저희가 파악하고 있기로는 위에 최상단의 회사만 상장을 하고 나머지 자회사들은 상장을 하지 않는 형태로 구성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카카오는 지금 상장, 비상장 회사는 상장을 했는데 아마존 같은 경우는 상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상장을 하면 제삼자의 지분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미국에서 소송 그 위험이 있어서 상장을 안 하고 비상장 회사로 가져간다는 그런 분석도 있을 정도입니다. 다만 이거를 우리나라에 대입시켜 봤을 때 과연 그게 가능할까? 우리나라의 주주소송이나 소, 소주, 소수 주주들이 과연 그 모회사나 이런 회사들의 부정에 대해서, 부정이라기보다는 또 불만에 대해서 이렇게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상황이 가능한 건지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어서 아직까지는 대기업 집단을 다루는 저희 위원회의 역할이 좀 중요하지 않냐고 생각을 하고요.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고 그리고 저희 후보자도 지난주에 이제 인사청문회 하면서 언제 임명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새로 오시면 지금 네이버나 카카오에 말씀하신 부분들 그리고 또 확대돼서 저희 나라의 대기업 집단의 투명한 지배구조나 그리고 효율적인 의사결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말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